원시, 모치카 시대부터 높고 찬란한 문화를 가진 잉카 제국까지 무려 삼천 년 역사. 잉카의 보물 사차인치. 땅 위에 심은 하늘의 별, 일명 스타시드. 십육 세기 신대륙 발견 후 포르투갈 작가에 의해 언급, 스웨덴 과학자의 책에서도 그 유용성을 기록. 왕과 귀족에게 바치며 부유층의 전유물로 사용. 도자기와 각종 장신구로 만들어졌던 신비의 건강 시드. 아마존에서 자라 타 지역에서는 쉽게 접할 수 없었던 존귀함 그대로. 범접할 수 없는 가치, 사차인치. 페루 잉카 문명. 삼천 년의 신비를 느낀다. 사차인치, 일명 스타시드. 이젠 황금의 견줄 가치, 귀한 영양시드, 사차인치를 간편하게 분말로 즐기세요. 페루의 사차인치 전문기업 오쇼에서 독점 공급. 코셔 인증을 보유한 자연유래 원료의 선두기업. 사차인치의 고향 페루산만 백 퍼센트. 잘 익은 사차인치 열매의 시드만을 엄선. 영양 파괴를 줄이기 위한 콜드 프레스 공법을 적용한 사차인치 분말. 식물성 단백질을 비롯 필수 아미노산 구 종, 식물성 오메가 삼육구가 모두 들어있어 건강하게. 맛있고 고소해 남녀노소 누구나 언제 어디서나 체질 개선, 영양 보충, 건강 증진에 도움. 페루에서 온 땅 위의 별. 잉카의 신비를 간직한 사차인치 분말로 가족 건강 꼭 챙겨주세요. 땅에 심은 하늘의 별, 신비로움의 결정체 사차인치. 별 모양처럼 생겨 일명 스타시드. 체내에서는 합성할 수 없는 필수 아미노산 구 종과 단백질 함량이 풍부. 사차인치 하나에 오메가 삼, 육, 구 세 가지가 모두 들어있으며 파이토케미컬, 카로티노이드와 식이섬유, 비타민 E, 토코페롤, 총 구 종의 미네랄까지 더. 순식물성으로 즐기는 놀라운 영양식품. 트랜스지방, 콜레스테롤 영 퍼센트. 미국 유명 토크쇼 베스트 탑 텐 중 하나로 선정. 언론사에서 잉카시대의 경이로운 식품 다섯 가지로 소개. 런웨이 모델들이 건강을 위해 즐겨온 사차인치. 이젠 여러분도 함께하세요.